네, 요관암 진단을 받은 환자의 진단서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 병명 항목에는 한글로 요관암 좌측 이렇게 이제 쓰여져 있는데, 어, 분류번호는 D 사십일 점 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진단명하고 이 분류번호가 지금 현재 일치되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암의 경우에는 씨 공공부터 씨 구십칠 코드를 받게 되고, 요관암 같은 경우에는 C 육십육 코드를 받게 되는데, 이 좌측이라서 C 육십육 점 일 또는 C 육육일 요 코드를 이제 받는 게 예, 정상적인데, 진단명하고 이렇게 코드가 지금 일치하지 않게 지금 나왔습니다. 어, 수술 기록지를 보면은 어, 수술할 때 이제 작성되는 기록으로 요 뒤에도 이제 내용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쓰여진 병명은 예, 요관의 종양이 이제 행동양식 불명이다 이렇게 나와서 이제 경계성 종양이죠, 보험에서는. 그래서 요관암으로 진단된 게 아니라 요관 종양이 이제 행동양식 불명이다 이렇게 나왔고, 예, 수술하신 후에도 수술 후 진단명도 똑같이 어, 요관의 행동양식 불명 또는 예, 미상의 신생물 이렇게 이제 진단이 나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 요약서인데, 어, 최종 진단명에는 요관암으로 이렇게 또 돼 있고, 주진단 코드는 C 육육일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 병리검사 결과가 이제 비침윤성 요로상피암종 저등급, 예, 이렇게 이제 나와서 지금 이 사례 같은 경우에는 주치의가 이 최종 판단을 할 때, 예, 최종적으로는 여기다 암이라는 명칭을 써놨지만, 예, 코드는 이제 암으로 부여하지 않은 이런 사례입니다. 그래서 C 육십육 점 일이 아까 보면은, 어, 여기에 이제 잠깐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 병리 검사 결과가 어차피 일치가 돼야 이제 저 코드도 이제 효력이 생기는 건데, <clears throat> 여기 보면은 비침윤성 요로상피암종 저등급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예, 요 코드는 어떻게 보면은 붙을 수가 없는 코드가 되는 거죠. 어, 우리 이제 이런 종양 같은 거는, 어, 이게 행동양식 분류에 따라서 이제 질병 코드가 결정이 되는데, 이 비침윤성 요로상피암종 요거는 이제 슬래시 이 분류에 들어가서 예, 실질적으로는 제자리암에 들어가는 검사 결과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혼란스럽게도 여기는 이제 암 코드가 있고 여기에는 뭐 행동양식 불명이라는 내용이 있고, 어, 진단서에는 이렇게 D코드 이렇게 이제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가입자 입장에서는 C코드로 이제 처리가 되길 원하지만, 이런 사례를 이제 보험사가 심사를 할 때는 이런 진단명이나 이런 것들을 부여하는 것도 물론 이제 보기는 합니다만, 어, 최종적으로 이제 제일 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 병리검사 결과입니다. 그 이유는 이제 약관에서 정한 암의 진단 확정 기준이 예, 병리 진단이기 때문에 이 병리 진단에 따라서 이 비침윤성 요로 상피암종으로 나왔기 때문에 예, 이거는 이제 상피내암으로 처리를 하게 됩니다. 제자리암, 예, 상피내암이나 제자리암. 요 코드는 또 디 삼십칠부터 디 사십사, 사십팔까지의 예, 경계성 종양 분류에 들어가는 D 사십일 코드인데, 이런 코드가 있다, 있다 하더라도 병리 검사 결과가 경계성으로 나온 게 아니라 이렇게 이제 제자리암으로 나왔기 때문에 예, 이런 뭐 경계성 종양에 해당하는 이런 진단명이 있어도 보험금의 최종적인 지급 결정은 어, 상피내암으로 또는 제자리암 이렇게 처리를 하게 되고, 분류번호 자체가 이제 이걸로 이제 기록될 수도 있겠지만, 예, 실상은 D 공구, 예, D 공구 코드에 이제 해당하는 진단을 받은 것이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D 사십일 점 이로 보든지 뭐 D 공구로 보든지 어쨌든 이게 암이라는 명칭은 있지만 이제 암으로 확실하게 이제 진단된 사례는 아니었기 때문에 예, 보험사로부터 이제 대상이 되지 않는다, 이런 이제 안내를 받은 상황에서 예, 저희가 이제 개입을 해서 예, 손해사정 진행을 했습니다. 여기에 이제 뭐 암이라는 이런 명칭이나 이런 것들은 있지만 뭐 이런 내용으로 처리를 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 보면은 이런 병리검사 결과가 이제 비침범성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분의 이제 해당 보험 계약 사항하고 예, 전체적인 거를 놓고 이렇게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람과 다르게 이제 뭐 추가적인 여러 가지 치료나 이런 것들이 들어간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들을 다 고려해서 이제 요관암 진단을 받은 거고, 예, C 육십육 점 일에 해당하는 진단이 적합하다, 요런 이제 입증 자료들과 함께 이제 손해사정 진행을 했고, 어, 보험사에서도 이거를 이제 검증을 해서 예, 최종적으로는 요관암, 예, 요관암 기준으로 뭐 진단서나 뭐 병리검사 결과에 뭐 자문이나 이런 거 없이 예, 요 내용대로 예, 처리를 받은 케이스입니다. 어, 이렇게 요관암으로 기록이 돼 있거나 <clears throat> 만약에 이렇게 여기가 이제 C 육십육 코드로 예, 기록이 되어 있다 하더라도 예, 처리를 할 수 없는 사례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진단서 이외에 이제 다른 내용들과 함께 예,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예, 보험사가 인정할 수 있을 만한 이제 입증이 올바르게 이제 진행이 되면은 예, 암으로 처리를, 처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능성에 대한 검토는 뭐 이런 코드나, 아, 코드나 병명만으로 이제 가능한 것이 아니라, 예, 이런 거는 가능성 검토에는 없어도 되고요. 이런 병리 검사 결과, 그 다음에 보험증권, 이런 식의 이제 서류들이 있어야 이제 보상 가능성 검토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